잘 뛰었어요. 이래도 위상이 있기 때문에 퍼펙트. 와, 시청자 연승전. 소환사는 참가 불가능이에요. 얘들아, 상금이 좀 창렬이냐? 골드 없어 이 새끼들아! 이러다가 광충로도 쿨 타임 돌아오면 한번 돌려주면 되는 거고, 근접하면 사자후 갈겨주고, 넷마가 질 수가 없는 상황이죠. 흔히 말해서. 야, 모래 던지면서 김태환 2승까지. 자, 다음 공중에. 야, 이거 은총씨잖아. 야, 재밌겠다. 던파 1 최강자, 던파2 최강자. 이거 제가 그 드래고니안 랜서 배운 분이거든요. 현재 드래고니안 랜서 1등. 자, 이거 근데 냉가드를 잘 쓰면은 인간양자를 좀 피할 수 있다는 그런 부분 때문에 좀 인간양자가 좀 제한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와, 근데 이거 환영폭세의 경직에도. 자, 드래고니안 뛰어올릴 때 냉가드 잘 써야 돼요. 냉가드 없을 때만 아마 인간양자를 쓸 거야. 그리고 김태환도 냉가드 그냥 엔간해선 이런 식으로. 근데 이거를 다음 콤보에 게임 끝낼 수 있는 상황에 드래고니안 랜서기 때문에 편하죠. 이제 사자후 스턴? 확실히 사자후가, 그리고 강충로도까지 이거 있기 때문에 일단 봐야 되긴 합니다. 여기서 빡대 받고, 어? 광충로도 있어서 이거 잘하면은 두콤 가능하거든요. 김태환 앞에서 견제로 데미지를 많이 줘서. 어? 아, 근데 천여마 때문에! 천여마 때문에 이 냉가드. 이거를? 이걸 냉가드가 아니라 이런 식으로 기회 잡는다고? 냉가드로 피하고. 저 김태환 견제가 냉탄 외에도 해터까지 있기 때문에. 자, 환영폭세 김태환 물렸죠? 자, 한타 싸움. 근데 여기서 심장에 꽂히는 창 한 발. 야, 김태환도 어쩔 수가 없나요? 드래고니안 랜서 무섭습니다. 역시. 다음엔 악의 여단님. 제가 봤을 때는 오늘 이거 지금 이 드래고니안 랜서를 누군가가 제압 못하면은 오늘 와, 또 서라운드 하면서
쭈빼기.
와, 또다시 공정한 결투장에 맞는 캐릭이 왔습니다. 데이키드 어진 헤카테예요. 공정합니다. 공정해요. 정말 공정한 게임이기 때문에 이 게임도 또 기대가 됩니다. 얘가 퍼섭에서부터 헤카테를 잘했거든, 어진이가. 얘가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결투장 여러가지 캐릭 잘하는 재능충 느낌이어서 데이키드 어진이 옛날 여스픽 가슴유탄 같고요. 자, 이거 콤보 깔끔하죠? 이거 지금까지 싸움 중에 제일 힘든 싸움이 될 것 같은 드래고니안 랜서예요. 기대됩니다. 오, 근데 바닥 경직 주고 구속의 가시넝쿨을 썼나? 구속의 가시넝쿨! 퍼펙까지! 데미지! 야, 근데 <laughs> 서로 판정 싸움하다가 이번엔 공중의 재앙이 이겼죠? 야, 어떤 판정도, 와, 인간양자! 인간양자! 랜스 어설트를 못 이기네. 어떤 스킬도. 모든 판정에 다 이겨, 랜스 어설트가. 와, 45제! 잠시만요. 근데 이거 킥스 먹혔기 때문에 봐야 됩니다. 퍼펫 가능한가요? 콤보 도중에? 퍼펫! 붙었고! 야! 공정한 결투장의 게임. 헤카테가. <laughs>
저택 각오해. 많이
회사라는 입장으로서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은 A잭 A잭 하는 거 조금 역하네요.
널 위해 준비했어.
어? 다시, 야, 구속의 가시넝쿨 이거 고미가 이거 누가 이기나요? 이 헤카테 누가 이길까요? 이거 잘하면 25연승에서 1억까지 가능하겠는데? 다음은 시몬디님 실버사의 런처입니다. 이분도 약간 바지 벗고 있는데 이분? 토스테드 구속의 가시넝쿨까지 가면은 퍼펫도 있어요. 바닥 킥스 없죠.
와, 헤카테 7승까지. 다음은 배틀메이지 한편님. 붑과 부배 대결인데 이분이 꽤 잘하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호도르의 게이지 채웠다면 바로 퍼펙트! 아! 이러다가 25연승까지 가는 거 아니야? 김영준 꿈나무 다음 인파이터입니다. <laughs> 에미, 에비, 에미야 모험담이었네. 이 인파 뭐야? 일단 시작은 좋거든요, 인파. 어? 어? 설마. 자, 잘 뛰었어요. 이래도 위상이 있기 때문에 퍼펙트, 와. 어? 어? 하지만 인첸트리스 얄짤없죠. 여기서 구속의 가시넝쿨 들어가면 게임 끝납니다. 구속의 가시넝쿨 퍼펙트까지. 어? 퀵스로 버텼어요? 한타 싸움? 한타 싸움? 퀵스 없죠 이젠. 야, 인첸트리스 구속. 인파가 변수를 만들어주나 했으나 역시 어쩔 수 없었습니다. 헤카테한텐. 와, 난 여기 있는데. 와, 아니 근데 진짜 구속의 가시넝쿨이 생으로 기회 잡기가 진짜 좋아. 다음은 에잉님. <laughs> 자, 여스픽과 헤카테의 대결. 1억 주고 보내자고? 돈 없어 임마. 자, 일단 바베큐. 어?
얼지 않았어요. 그렇지만 스턴? 어? 뜬금없이 들어온 여스피시? 자, 근데 이게 지켜봐야 되는 게 꼼꼼한 바느질이 있어. 어? 위상 빠졌죠? 꼼꼼한 바느질이 있어가지고 일단 견제는 버틸 수 있는 HP거든요? 위상변화 쿨, 어? 10호? 자, 일단 매드더빙으로 버티는데, 와, 막타범이! 자. 어? 바베큐? 야, 여스핏이 연승을 끊어주면서, 야, 11연승에서 헤카테 연승 끝나고 에잉님께서 1승 달성합니다. 헤카테한테 대장전 쩔이나 받을까? 야, 어진아! 그란십으로 와봐. 골드 줄게. 뭐야? 뭐지? <laughs> 야, 나 옮길게. 그러면은 잠깐만. 현도는 기영으로 옮겨야 되겠다. 나도 헤카테 있거든? <laughs> 잠깐만. 아, 왜 이렇게 역겹냐?